성형하고 자존감이 생기고. 근데 아빠가 봐서는 전혀 더 그렇게 될 것 같지가 않아 지금. 전혀 더 그렇게 될 것 같지가 않아 지금. 얼굴을 고칠 게 아니라 네 마음부터 고쳐야 되는 거야. 고나 너 그러니까 언제까지 그러고 살 건데 좀 정신 차리고, 어?
괜찮아. 이래갖고 뭐를 하겠어. 응? 괜찮아.
그냥 모르겠습니다. 그냥 뭐 아빠의 마음이죠. 아빠의 마음인데 평범하게 그냥 살아갔으면, 그냥 직장 생활 적당히 하다가 그냥 좋은 사람 만나서 시집 가서 행복하게 잘 살고 그냥 그랬으면 좋겠어요. 그냥 진짜 아무것도 안 했으면 좋겠어요. 고은이한테 너무 그게 오히려 더 힘든 것 같아요. 평범하게 산다는 게.
괜찮아. 아빠 걱정돼서 그런 거니까.
현실 속의 정고은은 많이 초라하고 사진 속의 정고은은 되게 넓고 끝이 없는 세상에서 살고 있어가지고 사진 속의 세상에서 살고 싶기도 하고.